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킨로셀의 베스트 아이템 에스템핏 앰플과 에스템핏 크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템핏 앰플이 작년 12월에 출시가 돼서 벌써 6차 생산이 들어갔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수량이 판매가 되었는데 지금도 문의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자, 이 PCL 앰플이라고도 부르고 민트실 앰플이라고도 부르는 이 제품은 우리 병원에서 실 리프팅 해보셨을 거예요. 실을 넣어서 이게 당겨서 즉각적으로 당겨주는 그 민트실 리프팅 시술이라는 게 있는데 그 민트실을 만드는 원료가 바로 PCL이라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PCL을 이용을 해서 앰플과 크림을 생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앰플은 발랐을 때 고분자 PCL이 있기 때문에 얼굴에 바르고 많이 두드려주면은 미세하게 실처럼 따라 올라오면서 피부 근막을 같이 당겨줘요. 그래서 액상 거상이라고도 부르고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즉각적으로 침투가 되면서 즉각적인 볼륨을 주는 액상 볼륨, 액상 거상, 액상 볼륨으로 유명한 앰플입니다. 근데 이 앰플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 요렇게 생긴 에스템핏 앰플을 뚜껑을 열면은 요 안에 요렇게 작게 앰플 한 병당 개별 포장이 되어서 이렇게 총 10상자가 들어가 있어요. 요게 에스테틱에서 시술하는 전문가용 에스템핏 앰플이고요. 요렇게 생긴 앰플은 이렇게 상자를 개봉을 하면은 굉장히 조금 고급지죠. 개별 포장까지는 아니고 납병이 5병이 들어있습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전문가용은 총 이렇게 개별 상자로 10상자가 들어있는 거고, 에스템핏 앰플 소비자용 리테일이라고 하는 이 앰플은 5병과 꽃갈 1개가 들어가 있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가끔 온라인에 에스템핏 앰플 28만원 이러면은 요 5병짜리 리테일 앰플인 거고, 요거는 45만 3,600원 요렇게 해서 함량이 훨씬 높아서 요건 에스테틱에서 사용하는 전문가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요렇게 전문가용과 리테일 버전, 전문가용은 개별 포장으로 총 10 vial이 들어있고 리테일은 함량이 살짝 낮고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납병으로 5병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에스템핏 앰플은 PCL이라는 성분으로 즉각적인 볼륨, 우리가 모공이나 리프팅이나 주름이나 이런 제품들은 워낙에 많지만 꺼진 볼을 살려주는 볼륨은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꺼진 볼을 살려주는 앰플로 아주 아주 유명하게 짧은 시간 안에 자리매김을 했고요. 그만큼 임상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제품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볼륨도 좋지만 물광도 주름도 다 동시에 잡아주기를 원하잖아요. 그래서 PCL 성분 외에도 제대유래 성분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너무 우리가 미용적인 효과, 볼륨이나 리프팅에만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은 피부에 자극이 동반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PCL 성분 그리고 제대유래 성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대마 성분이라고 해서 착한 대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환각 성분이 아닌 착한 대마 삼식 추출물이라고 하는 성분을 같이 넣다 보니까 자극 전혀 없이, 그래서 아주 예민한 분들, 붉은 분들, 아니면 심지어 여드름이 있는 분들도 사용을 했을 때 볼륨 제품인 줄 알고 사용했는데 염증까지 잡혀, 붉은증까지 잡혔어, 요런 임상도 굉장히 많이 나오세요. 요거 여드름 앰플이에요? 라고 물어볼 정도로 볼륨과 물광과 주름과 염증을 다 잡아주는 앰플이 바로 이 에스템핏 앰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왕이면 볼륨도 좋지만 뭔가 짱짱하고 탄력이 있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acetyl hexa peptide, 보톡스 성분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앰플 하나 사용하시면은 우리가 거의 고민하고 있던 피부 문제들은 다 해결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으세요. 그 중에서도 가장 1순위가 꺼진 볼을 살려주는 볼륨 효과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짝꿍처럼 같이 출시가 된 에스템핏 크림이 있어요. 이 크림도 앰플에 들어간 것처럼 똑같은 PCL 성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즉각적인 볼륨을 주는 크림이고요. 이 크림은 볼륨 플러스 볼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완전히 볼륨에 특화된, 어떻게 보면 앰플보다 더 볼륨에 집중이 됐고요. 프랑스에서 우리 가슴 확대나 손등 그 볼륨에 그 성분이 좋다고 개발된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PCL 성분과 보르피린 성분이 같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린 볼륨과 볼륨, 완벽하게 볼륨에 특화된 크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 크림은 굉장히 독특해요. 이렇게 해서 바르시면은 이제 하얗게 거품이 올라오거든요. 근데 요거는 기존의 고분자 PCL이 그 앰플 같은 경우에 바르면은 실처럼 미세하게 따라 올라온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미세하게 올라오는 그 실을 조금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특수 용기에 제품을 생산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하얗게 거품처럼 올라오고요. 이렇게 되면은 요즘에 뭐 효과 좋은 화장품도 좋지만 퍼포먼스가 있는 되게 재밌는 제품들 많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퍼포먼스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거품이 나다 보면은 이게 미세하게 톡톡톡톡 터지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뭐 탄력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이 미세한 거품이 터지면서 좋은 자극을 줄 수가 있는 그런 탄력이나 뭐 피부 뭐 리프팅이나 다시 한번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미세하게 거품이 나다 보면은 흡수력이 훨씬 좋아져요. 물론 앰플이나 크림이나 그 PCL 성분이 진피 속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우리가 나노 캡슐화를 했기 때문에 뭐 진피 속으로 들어가서 즉각적인 효과를 주겠지만 에스템핏 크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거품을 나게 만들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흡수력 증대를 위해서 신경을 썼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에스템핏 앰플과 크림을 얼굴에 쓰는 방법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손등에 손등 주름을 케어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손등은 나이를 우리가 속일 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얼굴은 뭐 여러 가지 시술이나 성형이 너무 잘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젊어 보인다, 동안이다 이런 얘기를 좀 잘 신경을 쓰면 그런 얘기를 들을 수가 있겠지만 목주름이나 손등은 나이를 속일 수가 없다라고 해요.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크림에 들어간 보르피린이라는 성분은 이미 프랑스에서 뭐 가슴 확대나 손등, 주름, 볼륨에 그 인정을 받은 성분이기 때문에 그 보르피린 성분이 들어간 에스템핏 크림과 그리고 볼륨에 그 효과를 주는 메인 성분인 PCL 성분이 같이 들어갔잖아요. 당연히 손등 볼륨의 효과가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앰플과 크림을 이용해서 손등 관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앰플을 바르고 크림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손등 볼륨이나 주름에 효과가 있겠지만 우리는 이 앰플을 흡수시켜주는 테라큐어 펜이라고 하는 그 나노 펜을 같이 사용을 할 거고요. 테라큐어 펜을 보시면은 이렇게 금박 케이스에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또 하나 구매할 정도로 소장의 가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 이 안에 이렇게 펜이 들어있고요. 자, 이 펜은 이렇게 바늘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바늘을 이렇게 돌려서 잠궈서 제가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이 펜은 한번 사용하시면은 다시 재사용은 불가능하세요. 위생적으로 그리고 안전적으로 봤을 때도 절대 재사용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테라큐어 펜이라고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펜은 KC 인증을 받았어요. 그래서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국내에 아주 드물게 이 저희 나노 니들도 KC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안전을 굉장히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 바늘을 교체하는 방식도 기존의 타 제품들은 그 교체 방식이 굉장히 좀 번거로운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지금 보시다시피 그냥 뚜껑 돌려 잠그듯이 아주 간단하게 잠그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선이 없죠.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늘 길이도 처음에 0, 숫자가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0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2mm까지 조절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처음에 자 2mm까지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살짝 힘을 줘서 압을 줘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 그 이상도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버튼을 보시면은 꾹 누르시면은 이제 전원이 켜지는 거고요. 이 빨간 그 불이 1초에 18,000번 진동을 하는 굉장히 지금 속도가 빨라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점점점 RPM이라고 해서 속도가 줄어듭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렇게 점점점 속도가 줄어들고요. 지금 피부 상태에 따라서 강하게 또는 약하게 그 단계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KC 인증을 받았다. 그리고 그 나노 니들조차도 KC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니들 교체 방식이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 그리고 2mm까지 바늘의 깊이를 조절할 수가 있는 거랑 그리고 속도까지도 5단계로 구분을 해서 피부 타입별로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펜이에요. 자, 처음에 사용하는 법을 이렇게 손등에 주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앰플을 발라주세요. 자, 이렇게 손등에 앰플을 듬뿍 발라주시고요. 저는 지금 손이기 때문에 1mm로 사용을 해서 제가 그 깊이를 살짝 압을 주거나 가감을 할게요. 그리고 얼굴이 아니니까 빨간 불 가장 강한 속도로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이렇게 놓고 지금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우리 손 마디마디 주름이 있잖아요. 여기를 굴려주시면 되세요. 전체적으로 주름이 있는 부위에 앰플이 잘 침투가 되도록 굴려서 꼼꼼하게 꼼꼼하게 관리를 해주시면 되세요. 너무 간단하죠. 사실 얼굴보다 더 간단하고요. 근데 손이니까 2cm로 2mm로 좀 강하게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하지만 손등도 너무 강하게 하시면은 조금 건조해요. 며칠 동안. 그래서 불편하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시고요. 제가 속도를 니들 길이를 0.5로 조금 줄였고요. 살짝 이렇게 구부려가지고 내가 나는 좀 마디마디가 좀 신경이 쓰여 하시면은 이 마디마디를 조금씩 더 신경 쓰셔서 하시면 되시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가 뼈가 지금 관절이 접혔기 때문에 뼈가 튀어나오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1.5로 줄였고 이렇게 꼼꼼하게 케어를 하시면 되세요. 엄지손가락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손등도 케어를 너무 안 하면은 요 부분 있죠. 좀 색소 침착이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꼼꼼하게 케어를 해주셔야 돼요. 우리 PCL 앰플은 MTS를 하지 않아도 즉각적으로 침투가 되면서 볼륨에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 나노, 자극이 없는 나노 테라큐어 펜으로 같이 활용을 하시면은 임상이 훨씬 더 2배, 3배 이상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꼼꼼하게 손등 주름 케어도 하시면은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흡수를 시켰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얼굴에 바르는 것처럼 제가 두드려서 흡수를 시킬게요. 이렇게 두드리다 보면은 얼굴처럼 실이 쭉쭉 따라 올라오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손등은 많이 건조해요, 얼굴보다. 그래서 다 흡수가 돼서 이렇게 볼에 발랐을 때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에스템핏 앰플의 시그니처처럼 뭔가 이렇게 볼이 쫙쫙 따라 올라오면서 실이 따라 올라오지는 않을 수도 있으세요. 자, 다 흡수가 됐어요. 이 상태에서 한 번씩 꾹꾹 눌러서 손가락을 지압을 한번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마지막으로 흡수를 싹 시킨 다음에 에스템핏 크림을 제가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발라주시면 살짝 거품이 올라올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부드럽게 흡수를 시켜주세요. 그러면은 거품이 또 올라오죠. 이 거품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 계시고요. 너무 많이 건조하신 분들은 안 올라오기도 해요. 근데 저는 계속 올라오네요. 평소에 손 관리를 잘 해주셨던 분들은 거품이 더 많이 올라오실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흡수를 시켰습니다. 이렇게 해서 관리가 끝난 손과 관리를 하지 않은 손은 일단 색깔부터가 굉장히 다르고요. 지금 주름도 제가 항상 영상을 찍고 설명을 할 때 왼손을 더 많이 보여드려요. 오른손으로 하기가 편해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오른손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주름도 많고 못생겼고요. 왼손이 더 훨씬 젊어 보여요. 그래서 PCL 앰플과 테라큐어 펜 그리고 PCL 크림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절대 속일 수 없다는 손등 관리도 꾸준히 해주시면은 얼굴만큼이나 확실히 더 나이보다 젊은 그런 손을, 예쁜 손을 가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꾸준하게 케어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오늘 이렇게 그 에스템핏 앰플 그리고 에스템핏 크림으로 손등 관리하는 영상을 알아봤습니다. 지금 딱 봐도 이쪽 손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꾸준히 관리하시면은 손등도 얼굴처럼이나 예쁜 나이보다 더 어린 그 예쁜 손을 이렇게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단어 표현이 좀 이상하네요. 네, 그래서 목주름이나 손등 케어도 게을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에 제가 PCL 앰플하고 크림하고 얼굴을 다시 한번 케어할 수 있는 약간 눈 윤곽이나 아니면 볼 리프팅이나 입술이나 조금 구간 구간 나눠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사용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